거기엔 정말 믿기지 않은 장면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친구랑 같이 봤을 때는 CCTV에는 이상하게 저 혼자서만 깜짝 놀라기도 하고 비밀 통로를 혼자서 확인하고 놀라는 모습이 있고 또 그 친구도 그걸 봤을 때 혼자서 왜 그러냐 하는 그런 모습 때문에 저도 깜짝 놀라고 그랬었어요.
CCTV에 찍힌 자신의 이상한 모습에 당황한 주연 씨는 뒤이은 동료 직원의 한마디에 머리 끝까지 소름이 돋았다고 합니다.
주연아, 봐봐. 여기 이 센서 잘못된 거 아니야?
사람이 움직일 때마다 센서가 감지돼서 화면에 초록불이 들어오거든요. 캐비닛이 있었던 연구실의 센서는 주연 씨가 도착하기 전부터 이미 계속 불이 들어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로도 종종 주연 씨는 손님들로부터 단발머리 직원은 누구냐 라는 얘기를 들었다는데요. 폐병원 방을 맴도는 그 단발머리 여자는 누구였을까요? 폐병원의 저주를 선택한 모든 플레이어분들 부디 무사히 탈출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아하.
뜻밖의 알바생이네요.
그러네요.
오, 뜻밖의 알바생이야.
이런 사연은 진짜 장소적으로는 처음이었어요, 그죠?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방탈출은 처음입니다.
예.
예.
단발머리가 왜 있었는지도 되게 궁금하고 어떤 사연이 있나도 싶으면서.
단발머리는 좀 같이 놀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런가?
네.
그럴 수도 있겠다.
왜냐면 애들이 막 게임을 하고 있으니까 자기도 좀 동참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나도 좀 그런 생각에 좀 동의하는 게 사실 이게 어떤 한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귀신들이 같이 놀고 싶어서 우리가 이제
예.
그냥 놀고 싶어서.
뭐 녹음실 같은 데처럼.
그렇죠, 그렇죠.
뭐 그런 게 아니었나라는.
근데 거기에 저 단발머리 뭐 어떤.
그러니까.
거기에 누군가가 있다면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그럼 그냥 한 시간 지나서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못 나와요.
못 나온다니까요.
못 나오면 그게 감금이지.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얹었어.
갑자기 왜 화를 내시고.
그 후로도 이제 계속 이제 누가 봤어요?
네, 그래서 이제 당시에 귀신이 보이는 방탈출 카페로 동네 소문이 났대요.
정말?
네, 일부러 그래서 찾아오는 사람들도 생길 정도였는데 작정을 하시고 나 오늘 쟤를 봐야겠다 하고 오시는 분들은 못 봤다고 하고 그냥 모르고 그냥 온 분들은 오히려 그 사람 누구예요? 단발머리? 계속 물어봤대요.
이렇게 따지면 저기 뭐 누구나 좀 이렇게 이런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장이 또 언더커버가 아닌가.
네. 아, 사람들한테도 비밀로 하고.
왜냐면 이게 직원들한테도 비밀로 하는.
아,
와, 그렇다면 너무 영리하다.
그럴 수도 있다니까. 언더커버 수도 있어.
저는 아니라고 단언 드릴 수가 있어요.
왜?
뒤에 또 숨겨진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
네, 있습니다.
갑자기 어느 날 사장님이 사연 보내주신 주인공분께 전화를 했대요. 야, 오늘부터 출근하지 마라. 지금까지 일한 월급 다 정산해줄게. 알고 보니까 카페가 있던 그 건물 전체에 원인 모를 화재가 갑자기 나서 폐업을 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와, 대박이다.
네, 무섭다.
자, 우리 저 황제성.